안녕하세요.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. 오늘은 현대포터2 1톤 가성비 있는 차량 한 대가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가격대는 한 750만원대고요. 이 차량은 2013년 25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. 자, 내외관 가지고 오면서 저희가 모두 깨끗이 수리를 해놨고요. 그리고 엔진오일, 미션오일까지 모두 소모품을 교체해 놓은 상태로 기다리고 있습니다. 또한 타이어까지 다 교환해 놨고요. 그리고 우리가 1개월에 2000km 보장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 차를 구매해 주셔도 충분히 가성비 있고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안에 내부를 보시다시피 가죽 시트는 찢어져 있지만 그 점은 감안해서 타주시면 좋고요. 자, 오토 차량에다가 실주행거리는 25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. 자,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을 찾는다면 앞에 보인 차량으로 추천드리고요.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